Mình có ba người vừa đúng nét đôi mươi.
지금 공항에 가시죠.
Sướng quá. <laughs>
지금 공항에 가는 중입니다. 지금 10시 22분입니다.
Máy lạnh này nếu mà trời lạnh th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Tiếng gì vậy?
được bắt đầu. In the Cardinal. Ok.
안녕하세요.
사람이 많네요. 와. 오늘 무슨 날이죠? 아, 안녕하세요.
아, 늦어서 죄송해요.
아, 네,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보라님 맞으시죠?
아, 네, 맞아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비행기도 늦고 지금 나오는데도 좀 늦어가지고
네. 아, 네.
좀 많이 걸렸습니다.
네.
여기서 기다리면 될까요?
여기에서 기다려주세요.
네.
많이 덥네요.
더워요?
네, 엄청 더워요, 지금.
어.
오자마자 습기가 나오는데요, 그냥?
베트남에 몇 번 왔어요?
네?
베트남에 몇 번 왔냐고요?
마지막으로 온 게 7년 전에, 네, 7년 전에 그때 신서유기 3인가 4에서 사파랑 하노이 나왔을 때, 그때 하롱베이 그때 나왔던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때 마지막으로 갔던 게 베트남이에요.
7년 전에? 아, 아, 하노이? 아, 하노이. 아, 네.
마지막 여행이 베트남이고, 그 다음 여행이 지금 온 거예요.
아, <laughs>
7년 만에.
오래되네요.
예.
가시죠?
네. 감사합니다. 뒤에 앉으면 될까요?
네.
네.
인천공항에서 왔어요?
네, 인천공항에서 왔어요.
어,
원래는 여기 시간으로 10시 20분쯤 도착하는 게 예정이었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오래 걸렸대요.
네. 아, delay 되었네요.
<laughs> 오래 기다리셨죠?
<laughs> 네, 괜찮아요. <laughs>
이번 주에는 그러면은 저밖에 안 온 거예요? 아니면은 다른 분들도 오셨어요?
다른 분 왔었어요, 오늘.
오늘? 한 명이요?
네, 오늘, 아, 두 명이요.
두 명?
네.
저 빼고 두 명?
네, 맞아요.
많이 오셨구나.
네.
보라님 맨날 카페에서 사진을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되게 반가워요.
<laughs> 여기 푸명이라고요.
네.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아요.
아, 맞아요.
네.
그 영상 봤어요.
네. 네. 알겠어요. 어,
오, 오, 나 진짜 살살했는데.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살살했어요. 다음에 더 살살할게요. 고맙습니다. 진짜.
요. 여권 주세요.
아,
Nói ảnh là ở phòng này đi rồi ngày mai bên tôi rước về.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내일 봐요.
네.
최대한 마시게 먹어요.
베트남에서는 보통 이제 부모님 그 이게 뭐라 해야 돼, 입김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강한 편인가요?
사람 사는 데는 다 비슷해요. 여기만의 특정적인 게 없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아,
베트남 여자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면 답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사실 저도 어느 정도 그거에 선입견을 없애고 오려는 그런 거가 가장 좀 컸거든요. 왜냐면은 그 봄남 형님 만났을 때도 가장 중요시 말씀하셨던 게 한국 여자랑 베트남 여자랑 국적만 다르고 생각하는 거 똑같고 대해주는 거에 대해서 똑같고 다 하니까 너무 그런 뭐 베트남 여자라고 그 뒤에 붙는 뭐 착하겠지, 이쁘겠지 그런 거 다 생각하지 말고 그들도 똑같은 이제 사람으로 네.
비슷해요. 사람이에요. 맞아요. 똑같아요.
안녕하세요.
진짜
키가 커요.
오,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야, 영어.
아, 영어?
영어 잘해.
영어 잘해요? 아,
저는 Nga입니다.
오, nga. Nga. <laughs> 왜? 반했어요?
아니, 깜짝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Em nói giỏi quá anh ấy ngạc nhiên. <laughs> Và em rất là xinh đẹp.
그리고 이쁘다고도 전혀.
<laughs>
일단은 첫인상은 방금 그 만났던 분 있잖아요. 실장님이 괜찮다고 했던 분.
네. 네.
그분보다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신부는 우리 기도사에서 한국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여동생 2명 있습니다.
네.
한 명은 우리 회사에서 결혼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첫인상 되게 괜찮은데 신부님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네. Your body very nice.
Very nice.
무섭지 않냐고 물어보시.
<laughs> Có sợ không?
À, không.
Thấy to to như vậy có sợ không? Không hả? 신랑은 잘생겼어.
아,
그리고 body 멋있어.
아, 다행이네.
첫인상은 너무 좋아요.
되게 지금 첫인상 되게 강렬해 되게 좋아가지고.
그래?
네.
그럼 질문 하세요.
아, 예, 그러니까 질문해볼게요.
질문.
친구들이랑 있을 때 성격 어떻게 지내고?
Cái tính cách của bạn là thích ra ngoài đi chơi đi bời hơn hay là thích ở nhà với gia đình hay là như thế hơn?
Ờ, để mà nói thì em là một người cân bằng giữa cả hai, nhưng mà bản thân em là một người, tức là mình cũng muốn ở nhà để có thể có dành thời gian ở nhà để dọn dẹp cũng như là có thể chăm sóc gia đình, nhưng mà cũng muốn ra ngoài để có thể, dĩ nhiên là mình không phải là mỗi cái việc mà đi chơi bời với bạn bè mà còn liên quan đến công việc, có mối quan hệ xung quanh nữa.
Tức là em cân bằng lại, có thời gian là em cũng muốn đi du lịch đây đó.
Dạ.
À, 신부, 아, 취미는 신부는
Muốn.
아, 취미까지 물어봤어요?
취미 em 성격 cái gì?
아니, 아니, 아니. 어, 성격, 성격.
À, 성격. Nó chị hỏi lộn câu hỏi rồi. Anh ấy nói là tính cách mà chị hỏi đang 취미 luôn rồi.
Ừ.
취미 là sở thích.
아니, 괜찮아요. 다 어차피 물어볼 건데, 뭐.
Tính cách
미안해, 저가 미쳤어요.
괜찮아요. 예.
<laughs> 성격.
thì tính cách của em khá là hiền lành và có phần là sẽ hơi hoạt bát á, năng động.
음, 음, 활발. 그리고 착해요. 활발하는데 착해요. 그리고 말도 좀 많은 편입니다.
아, 말이 좀 이제 친구들이랑.
<laughs> 네.
방금 취미 물어보셨었죠?
취미는 여행.
여행.
그리고 시간 많이 있으면 여행, 시간 조금만 있으면 집에서 하는 거 좋아요.
네. 네. 지금 동생이 결혼했다고 했죠?
우리 회사에 있어.
회사에서 2주일 전에?
2주일 전에. 음.
어디 살고 있어요, 그럼?
지금 학교사에서 한국어 공부하고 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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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 신랑이 어디 사는지 알아요, 혹시?
Em để em sống ở đây này.
Em đẻ em sống
경기도.
왜냐면은
Nói chung là em không biết cái thành phố đó nhưng em biết là hình như là cái gì Jeonju à hay là gì?
전주.
전주.
Ừ, 전주.
멀다.
취미.
취미?
신랑 취미.
아, 평소에 일 끝나고서는 1시간 반 정도 운동하고, 예,
Ừ. Cái sở thích của tôi là gym.
Oh, I go to the gym too.
운동 무조건. 예. 어, 일주일에 그 헬스장이 일요일만 닫거든요.
신부도. 오.
빨간 날도 였는데, 그러니까 그 헬스장 쉬는 날 빼고는 다 운동한다고 얘기해 주세요.
오.
대회에 나가가지고 탈락.
Đó thì tôi ngày đó tôi hơi mập, tôi đi tập gym mà tôi xuống còn có 75 kg thôi ngày
알아듣나 봐. 알아듣나 봐.
Oh, à, không sao 괜찮아.
đó, nhưng bây giờ tôi hơn rồi, tôi tập hơn rồi. <laughs> 지금도 멋있어요.
Your body is very good.
아, 그래요?
지금 좋아요. <laughs> Tôi không có một tí bụng nào cả.
배는 안 나왔다 얘기해 주세요. 배보다, 예, 예, 배는 안 나왔어.
<laughs> 알겠어요, 얘기했어요.
예, 예.
좋아하는 여성 스타일은 어떤 스타일입니까?
지금 같은 거. 웃을 때 이쁘고.
Em đó, mọi người đi tưởng ông là em đó. <laughs> Trả lời đúng trọng tâm luôn.
웃을 때 이쁜 게 저는 그게 가장 좋아요. 웃을 때 이쁜.
Khi cười xinh, ông không cần biết là khuôn mặt xinh hay không, nhưng khi cười xinh là tự nhiên là được.
그러니까 평소에 이쁜 것도 그것도 중요한데 저는 웃을 때 이쁜 거를 더 중요하게 봐요.
Không có cần biết. Khi cười xinh, tôi thích cái điều đó.
예, 근데 웃을 때 너무 이쁘시다고 얘기해요.
Mà khi em cười rất là xinh.
네,
이 친구한테 호감이 많아요.
엄청나.
Ok, good. 신랑 마음에 드는지 물어봐야지. Tôi rất là thích bạn rồi đó.
저 마음에,
Còn bạn thì sao? Bạn có thích tôi không?
좋아요.
아, 아, 다행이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다행이다.
Cái khăn đầu tiên thì phải sẵn cái đó đi nha. Dạ. Mua này chị nha.
아, 요거, 요거, 요거.
Không thích làm vậy cơ.
Ừ.
Em mở mắt to lên chút xíu được không? <laughs> 둘이 서로 보세요. Em nhìn ông đi, em nhìn ông nhìn em.
네. 아, 이렇게, 이렇게? 네.
아니야, 이렇게 해야지.
어,
그래, 서로 이렇게 보면 되지.
Như thế nào chị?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아,
그래, đúng rồi, nhìn nhau, nhìn nhau. Ok, good.
아이 몇 명 만나고 싶어요?
Và bạn muốn sinh mấy đứa con?
À, chắc hai đứa là đủ.
두 명?
Two.
두 명?
Yes.
다 비슷하구나.
Nè.
그러면은,
Còn anh sao? Anh muốn sinh?
신랑은요?
저도 똑같아요, 두 명.
Tôi cũng vậy.
예.
Ờ,
우리나라는 이제 그 출산율이 많이 떨어져서 두 명도 다자녀 그 혜택, 그 복지 혜택이 많아요.
Nè. Ồ,
두 명이 괜찮아요. 그래서
và người Hàn Quốc bây giờ cái tỷ lệ sinh sản nó giảm xuống nhiều lắm, cho nên là nếu mà đẻ hai đứa thì cũng sẽ nhận được rất là nhiều sự hỗ trợ của nhà nước.
우리나라는 두 명만 낳아도
Cười cười ít thôi. Ừ.
그 환영받는다고 얘기해
Bởi vì tụi Hàn Quốc con gái nó đi làm một tháng nó cũng được khoảng 80-90 triệu rồi.
à, kiểu người ta ngại kết hôn đúng không?
Ừ, nó cần gì cái 220 triệu đó. Nhưng mà nó là suy nghĩ của nó thôi, sau rồi sau nó sẽ hối hận thôi à.
Ừ. Dạ.
Ừ. 신부 손 한번 잡아주세요.
주세요. 예. 예? 아, 네?
Nắm tay anh lần coi.
아,
아, 사진 하나 찍어줄게.
네.
Em mới hỏi là sau này nếu mà ví dụ mà sang đó anh đi tập gym thì anh có muốn dẫn em đi cùng không?
음. 아, 한국 가면 짐 할 때 만약에 신부 시간 있으면 같이 해도 되나요?
네. 어떤 거?
헬스장.
헬스장?
음.
그러려고 했어요.
Tôi đang định như vậy đó. 오, good, 박수.
Tại vì
신부 좋아해요.
그러니까,
em từng đi tập gym á, cho nên là tại vì em từng tập nên em biết rồi.
신부 신랑 같이 하는 거 좋아해요. 하면 되지. 신부 또 헬스장 다녔어요.
아, 그래요?
Còn đấy.
음. 네.
지금 제가 한국에서 다니고 있는 헬스장이 있는데, 네, 거기에서 몸 제일 좋다고 얘기해 주세요.
Nắm tay ổng đi em. 음. 음.
<laughs> 1등이라고.
Ồ, anh ấy ở trong cái chỗ tập gym đó, anh ấy body anh ấy đẹp nhất.
Ồ.
<laughs> Good.
키도 크고 운동 잘할 것 같아요.
Ừ. Nè, em cũng anh sẽ đưa em đi tập gym mà hai người sẽ sống một cuộc sống hạnh phúc với nhau.
Ồ, 네.
Ừ. 우리 점심 먹으러 갈까?
네, 가시죠. 아, 배고프다.
점심 무슨 드실래요? 베트남 음식, 한국 음식?
어, 어떤 거 있어요? 아침에 쌀국수 먹긴 했어요.
점심은 한국, 베트남 음식 먹을까?
베트남식 괜찮아요. 먹으러
저는 아는 식당 하나 있어요. 저기 가자.
여기 근처에?
베트남 식당, 네.
네.
맛있어요. 네.
배고파서 말을 못 하겠어.
Em lấy
왼쪽, 왼쪽. 네.
여기?
직진.
아.
마장시장 아파트. 신랑 신부 오늘 너무 예뻐요.
바디 만났네 귀여운 라인이 둘이서 시작한 love story. 몰래 손잡고 밤길 걸어가 밤하늘 별빛 아래 약속했지. 숨이 막혀요 사랑의 숨소리 두근두근 마음 가득 채워요.